안녕하십니까, 이남우입니다. 아, 제가 이번 그, 아, 실리콘밸리 방문에서 마지막으로 찍는, 아, 영상 같은데요. 아, 국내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두 가지 아주 재미있는, 그 다음에 우리 투자가들한테, 아, 저희 청취자 구독자분들한테 아주, 아, 시사점이 있는 경험을 했는데, 하나는 이제 여기 그 표지 사진에 나오다시피 <laughs> 제가 손을 완전히 핸들에서 떼고 테슬라의 Full Self Driving을 시운전을 했습니다. 가령 한국으로 치면 연세대학교 신촌 캠퍼스에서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거리를 딱 그 목적지를 찍고 저는 아무런 개입을 안 하고 차가 거리, 속도, 아, 뭐 좌, 좌회전, 우회전, 그 다음에 정차하고, 어, 신호등 보고 다 모든 걸 판단해서 저는 아무런 개입을 안 하고 아, 목적지 가는까지 가는 진짜 완성도가 대단히 높았습니다. 아직 한국에는 이제 우리가 도입이 안 됐고 이제 중국에 연말에 도입을 목표로 한다고 일론 머스크가 그랬는데 시운전 경험을 했고, 그 다음에 그 프레몬 공장, 여기 캘리포니아, 아, 샌프란시스코만 동쪽에 있는 한 연 육십오만 대까지 만들 수 있는 공장을 이제 방문해서 경험을, 아, 제가 좀 오늘, 아, 나눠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, 이 자동차 사고가 그 이제 제가 좀 뭐 통계를 말씀을 드리면 일 년에 백삼십만 명이 전 세계에서 죽고 하루에 사천 명 이상이 자동차 사고로 죽어요. 국내 제 기억에 제가 젊었을 때는 하루에 한 사오십 명까지 교통사고로 죽는다 그러는데 제가 통계를 찾아보니까 하루에 요즘에 일곱 명 죽, 죽더라고요, 사망자가. 그러니까 요즘 이제 얌전하게 운전을 국내에서도 하는데 미국은 여전히 하루에 교통 사망자가 백 명이 넘습니다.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보면 매 시간 보잉 칠삼칠이 추락하는 것만큼 하루에 뭐 그 삼천 명, 사천 명이 교통사고로 죽으니까 진짜 자, 그 full self driving을 제가 해보니까 너무 완벽해서, 어, 졸을 가능성도 없고 과속 주행, 무리한 난폭 운전을 할 가능성도 없고 음주운전을 할 가능성도 없어서 진짜 앞으로 이것이 완전히 구현이 된다면 교통사고가 없는, 거의 없는 세상을 우리가 살 수 있겠다. 뭐, 어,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제가 어, 이번 주에 했던 것은 supervised, 그러니까 감독학, 감독이라는 거는 제가 핸들을 안 잡고 완전히 여유 있게 하지만 눈만 앞으로 내다보는 감독하 supervised full self-driving 시운전이고, 여기 이제 사진에 보시다시피 그 제 차랑 앞에 거리 모든 시계가 이렇게 그 완벽하게 입체적으로 조명이 되고, 차선 변경, 앞차와의 거리, 그 다음에 최대 속도가 삼십오 마일, 한 오십 킬로미터면 그것을 절대로 넘지를 않고 우회전, 좌회전, 신호등 보고 목적지를 찍으면 하여간 저 다 찾아갑니다. 저는 전혀 개입을 안 하고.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핸들에 거의 손을 댔어야 되는데 지금 핸들 뭐 뒤에 이렇게 손을 놓, 놔도 되고 완전히 눈만 앞을 응시하면 되는. 그 다음에 이 모든 과정은 over the air를 통해서 제어가 되고 버전이 지금 계속 뭐 업그레이드 돼요. 몇 주 만에. 그래서 개선이 되고 있고 특히 최근에 퀄리티가 더 개선이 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리고 신기한 게 보통 한국에서 시승을 하면 옆자리에 회사 직원이 타잖아요. 여기는 아무도 안 타요. 왜냐하면 어차피 그 오티에이를 통해서 이 차가 어디를 가고 있는지, 그러니까 목적지를 자율주행으로 찍은 것을 아, 대로 그대로 가는지 그런 걸 다 감독을 할 수 있으니까 진짜 완성도가 대단히 높았습니다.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다음 사진을 보면 제가 이제 카메라로 이걸 찍다 보니까 왼손밖에 못 보여드리는데 저는 완전히 개입을 안 하고 한국으로 치면 한 오십 도, 오십 킬로미터 속도로 아, 계속 운행을 해서 이제 차가 목적지를 찾아가는 그런 모습이고 저는 그냥 앞만 내다봤습니다. 전혀 개입을 안 하고 실제 이제 그 양대 산맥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와 구글의 웨이모인데 웨이모는 또 완전히 운전자가 없는 그런 그, 어, driverless 택시를 샌, 샌프란시스코 일부 지역하고 그, 그 텍사스, 아, 그 아리조나에서 이제 운영, 운영을 하는데 실제 그 테슬라 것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시카고, 엘에이, 뭐 뉴욕을 찍으면 그냥 갑니다. 그러니까 미국 전역에서 완전하게 지금 자율주행 삼 단계가 운전자 개입 없이 어, 운행이 되고 있다. 여러분들 지금 관심이 많은 시월 십일 로보택시에 대해서 제가 이번에 시운전을 해보니까 좀 기대를 해도 되는 게 아닌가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고, 여기 이제 빨간 박스에 보다시피 사이버캡이라는 표현을 한, 그 한동안 그, 어, 일론 머스크가 썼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뭐, 어, 실리콘밸리에 이제 뭐 들리는 얘기는 지금 엄청나게 지금 테슬라가 이 발표를 앞두고 이십사 시간 가동을 하고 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테슬라 주가랑 valuation을 재점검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작년 시월만 해도 모건 스탠리 아담 조나스가 테슬라는 사백 달러 회사인데 이백 달러는 하드웨어 가치, 이백 달러는, 아, 에이아이랑 소프트웨어 가치라고 얘기를 했는데, 최근에는 이제 그 하드웨어 가치가 좀 떨어졌죠. 왜냐하면 뭐 전기차 업황도 안 좋고, 그래서 하드웨어 가치는 한 백 달러 정도 되고 나머지 백 달러, 이백 달러 아니면 그 이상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가치인데, 우리가 이번 그 로보택시 그 발표를 계기로 한번 이런 점들을 주가가 다시 시장에 재평가할 것 같다.
재밌는 게 저는 전혀 운전자로서 아무런 걸 안 하고 그냥 손을 뒤에 놓고 있어야 되지만 앞을 무조건 응시를 하고, 여기 그, 그 앞에 그 거울 있는데 바로 거기 카메라가 있어요. 카메라가 뭐를 하냐면 제가 눈이 전방을 응시를 하느냐, vision based 어, 모니터링이라고 하는데 여기 카메라가 있는 걸 보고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여기 미국에 있는 사람들한테 한눈을 팔면 경고를 받는다고. 그래서 제가 일부러 밑에도 보고 옆에도 보고 했는데 이, 이 그 경고를 받았어요. 딱 그 저 그 다른 데를 보면. 그래서 이제 되게 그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, 실제 테슬라 자동차는 이제 차 밖에 여덟 개의 카메라가 있고, 제가 이제 공장 견학에서 얘기를 들은 게 이 차 내부에 이제 보드가 있는데 그 양쪽에 그 소프트웨어와 에이아이가 이제 설치가 돼서 강력한 파워풀한 반도체, 그러니까 브레인 같은 건 에이엠디를 쓴다고 회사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지금 가동이 되고 있고, 여기 이제 제가 한눈을 팔고 일부러 옆을 보니까 여기 사인이 나옵니다. 여기 이제 그 보드에 오른쪽은 맵이고 왼쪽이 자율주행 그, 그 화면인데 Please pay attention to the road. 앞에 길에 어, 그 전방을 어, 그, 저, 주, 그 주의 깊게 봐라. 이제 경고를 <laughs> 받아서, 제가 이게 이제 다섯 번 이런 경고가 뜨면, 그러니까 앞을 봐야 되는데 내가 딴짓을 하거나, 왜냐하면 내가 운전을 안 하지만 무슨 일이 생기면 개입을 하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. 옛날에는 핸들을 거의 잡아야 되는데 지금은 전혀 해, 손을 이제 딴 데에 놔도 됩니다. 거기까지 더 진화가 됐는데, 하여간 이런 경고를 다섯 번을 받으면 일주일인가 이제 그 여기 그 자율주행 아, 에프에스디를 사용을 못하게 이제 그, 그 기능을 끈다 그럽니다. 회사가 이제 그래서 참 재밌죠. 그리고 이제 그 이 분기 실적 발표할 때 일론 머스크가 그런 얘기를 했죠. 우리는 연말까지 세계 최대의 자동차 그 판매 국가인 중국에서 에프에스디를 승인을 받을 것을 기대한다. 그래서 최근에 뭐 사월 대로, 사월 달에도 일론 머스크가 인도가 아닌 중국을 날아가서 거기 그 감독 당국 그 자들과 그다음에 회사들과도 협의를 해서 진짜 중국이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치열한 시장이고 특히 전기차에서는 완전히 그 춘추전국 시대입니다. 그래서 테슬라와 결국 중국 전기업체들이 경쟁을 하는데, 제가 이번에 와서 느낀 것은 미국이나 유럽 업체들이 도저히 따라가지 아, 못하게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국에서 차별화 포인트는 테슬라가 확실하게 에프에스디다. 그래서 중국을 먼저, 미국이 지금 이제 보급이 돼서 확산이 되고 있고, 중국을 그 다음 시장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유럽, 그 다음에 뭐 다른 나라. 여기 이제 한국도 얘기가 좀 있어요. 근데 한국은 아마 매핑을 하고 이런 이제 전체 소프트웨어를 완벽하게 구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는 바이두와 같이 이제 협업을 해서 데이터 매핑을 아, 아, 한다. 그래서 이게 시장이 열리면 상당히 그 테슬라의 성장성이 다시 좀 재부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이 에프에스디의 경제학은 어떻게 되냐면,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돈을 버느냐의 얘기인데 구독 경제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은 valuation에 긍정적일 것이고, 우리가 보통 보면 아마존의 프라임 서비스, 넷플릭스, 애플의 뭐 서비스, 아, 이런 거, 이런 것들 보면 어, 그 안정적으로 캐시 플로우가 들어오고 예측 가능하기 때문에 valuation을 되게 높게 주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그 에프에스디 월 구독 그 요금이 이백 달러에서 구십구 달러로 어, 낮췄고, 그 보급을 늘리겠다는 얘기죠. 그래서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테슬라 차량 굴러다니는 게 한 오백오십만 대쯤 된다고 그럽니다. 우리가 가령 지금 뭐 올해 내년은 아닌데 백만 대가 월 구십구 달러, 연 천이백 달러로 하면 그것만 일조 육천억 매출액. 그건 바로 이제 이익으로 떨어지고, 미래에 천만 대가, 그리고 이제 이 구독경제 요금이 반값으로 내려와서 육백 달러가 된다 그러면 그것만 해도 팔조 원이 돼서 이제 손익으로 바로 연결이 되는, 그다음에 로보택시 등이 되면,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놓고, 어, 테슬라 bull들은 또 강하게 얘기를 하는 거고, 제가 이번 에프에스디를 어, 타보니까 야, 이게 꽤 먼 것이 <laughs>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그 주초에는 프레몬 공장을 그 지인을 통해서 방문을 했는데, 여기는 이제 테슬라 봇이라는 어, 데고, 실제 테슬라는 이제 그 텍사스로 본사를 옮겼지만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지역이 여전히 핵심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센터가 팔로알토에 있고, 프리몬 공장은 이제 이, 이 샌프란시스코 만 건너편에 있는데, 이제 거기에 있는 공장을 제가 견학을 한 거고, 여기 보면 실제 그 자동차 공장, 저도 뭐 현대, 도도, 도요타 이런 데 공장을 많이 가봤어요. 한국 공장, 일본 공장, 중국 공장도 가봤는데 대부분 다 삼 교대를 합니다. 그리고 한 교대에 이 프레몬 공장은 만 명, 그래서 하루에 삼만 명이 출퇴근을 하고 하루, 어, 맥시멈 이천오백 대를 생산하니까 거의 한 최대는 칠팔십만 대까지 가는데, 이제 회사 데이터를 보면 한 육십오만 대까지 생산을 한다. 근데 공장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서 디즈니랜드 한 네 배, 그 다음에 엔에프엘 축구구장 한 구십 개 이상을 합친 거라고 하고, 진짜 공장이 되게 바쁘게 돌아가요. 보통 이제 미국 사람들이 좀 근무 기간이 해이하다 그러잖아요. 근데 테슬라가 빡세다는 <laughs> 얘기를 제가 미국 여기 와서 이번에 많이 들었는데, 하여간 모든 직원들이 되게 discipline 되게 열심히 일하고, 가령 여기 이제 하나 보시는 것은 플레이드라고 가장 최상의 기종이죠. 그래서 이것은 뭐 과-, 자동차도 십만 불이 넘는 고가인데 제로 투 백을 일 점 구 초에 돌파하는, 그러니까 차 뒤에 어, 모터가 두 개 있고 차 앞에 세 개가 있어서 엄청나게 파워풀한. 그래서 이제 하여간 그 이번에 와서 보면서 테슬라가 조금 스-, 성장이 둔화가 되지만 미래에 대한 투자 비전은 확실하다. 이제 그런 점을, 어, 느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